자, 이 포물선은 포물선은 어, 문자가 없어. 그래서 이럴 때는 평행이동, 얼만큼 평행이동 했는지 따질 때 포물선의 꼭지점을 구해서 두 꼭지점의 어, 좌표를 보면 평행이동 된 게 얼마나 된지 쉽게 찾을 수가 있다고. 그래서 첫 번째 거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얘를 표준형으로 바꾸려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해서 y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하고 마이너스 일. 그래서 여기 꼭점의 좌표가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고, 두 번째 y는 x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절반이 육이니까 육의 제곱하면 삼십육 마이너스 삼십육 플러스 삼십. 그러면 y는 x 마이너스 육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나오니까 마이너스 육. 그럼 얘는 어, 육, 마이너스 육이 되겠지. 그러면 x축으로는 플러스 오만큼 평행이동했고 y축으로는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했네. 그러면 요 직선을 지금 평행이동해서 L-를 만들어야 된다고. x축으로 얼만큼? 플러스 오만큼 이동했으니까 어, 우리는 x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하고 y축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플러스 오 평행이동한 요런 어, 자, 그러면 요거를 여기 직선에다 대입하면 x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 y 플러스 오는 영이 되어서 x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십은 영 이렇게 되어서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 됐는데, 자, 그럼 여기서 끝이 아니라 얘하고 지금 구한 이 직선하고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달라고 하는 거네. 그러면 얘를 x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이라고 하고 밑에 있는 직선을 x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라고 하면 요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건데, 그러면 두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이 없으니까 하나를 점으로 바꾸자고. 어, 요 직선이 점으로 바꾸는 게 편한데 왜 그러냐면 여기에 상수항이 없잖아. 상수항이 없다는 거는 영, 영 원점을 지난다는 거지. 자, 영, 영하고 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루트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을 하게 되면 어차피 어 이렇게 이의 제곱이랑 동일하니까, 그리고 영, 영 대입하면 영 마이너스 영 마이너스 십오 이렇게 돼서 루트 오분의 마이너스 십오인데 절대값 씌우니까 십오가 되고, 얘를 유리화하면 루트 오, 루트 오 요렇게 되니까 오분의 십오 루트 오인데 약분을 해서 삼 루트 오. 근데 d가 삼 루트 오인데 d를 제곱해 달라고 하니까 삼 제곱하면 구, 루트 오 제곱하면 오 해서 사십오 이렇게 되겠다.